오랜만에 엄마가 없으니까 유튜브 영상 찍어야겠다. 딸랑딸랑딸랑딸랑딸랑딸랑 딸랑 여러분 안녕하세요. 방울이. 밖에 소리가 너무 크네. 다시 찍어야겠다. 딸랑딸랑딸랑딸랑딸랑 딸랑 여러분 안녕하세요. 도대체 무슨 소리지? 도대체 뭐지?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누구한테 혼나고 있는 건가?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위험에 처한 상황인 것 같은데? 위험한 사람은 못 참지! 누구세요? 누구시길래 지금 위험에 처하신 거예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어? 답이야! 좀만 기다려. 내가 구해줄게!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이 사람 괴롭히는 건 못 참지! 누구신데 제 친구를 괴롭히시는 거죠? 예? 답이야, 괜찮아?
뭐 하는 거야? 나 지금 촬영 중이잖아.
어? 오, 미안하다, 야. 난 너가 평상시처럼 누구한테 괴롭힘 당하는 줄 알고 구해주려고 뛰어왔지.
뭔 소리야? 앞에 아무도 없는 게 뻔히 보이는데.
<laughs>
나도 뭐 구해주러 왔다니까 고맙다, 친구.
아니, 근데 뭘 촬영하고 있었던 거야?
아, 나 유튜브 찍고 있었어. 나 이제 유튜브 시작해보려고.
어, 그래? 근데 왜 죄송하다고 막 빌고 있었어?
아니, 제목에 죄송합니다라고 하면 사람들이 많이 들어와서 보더라고. <laughs>
아, 야, 그렇게 하면 안 돼. 유튜버는 콘텐츠를 고민하고 해야지.
아니, 네가 뭘 한다고 그래?
어? 내가 너한테 말 안 했었나? 나 유튜브 한 지 꽤 됐어.
아, 그래? 구독자가 몇 명인데?
한 이 정도?
<laughs> 4명. 야, 그럼 나도 눌러줄 테니까 5명 된 기념으로 네가 아이스크림 사.
아니, 40만 명!
40만 명?
어? 답이야! 방울이의 하루. 미안하다, 야. 네가 기절할 줄은 몰랐다.
아, 아니야. 널 우습게 본 내 잘못이지.
<laughs> 근데 그나저나 유튜브는 왜 시작하는 거야?
아, 나는 사실 유명해지고 싶거든. 난 관종이라서. 아, 근데 내가 뭐 좀 물어봐도 되니?
아, 뭔데?
혹시 그렇게 구독자가 많으면 길 가다가 사람들이 막 알아보고 그래?
아이, 그치. 아무래도 길에 다니는 학생들이 대부분 나를 알아본다고 보면 돼.
오, 잠시만.
어디가?
학생! 저기 제일 좋아하는 유튜버가 누구예요?
편한남매요. 아, 그럼 2등은 나겠네.
<clears throat> 그러면은 그 다음으로 좋아하는 유튜버는요?
민꼬발랄이요. 아, 3등 정도도 나쁘진 않지.
<clears throat> 그러면은 세 번째로 좋아하는 유튜버는요?
편한 일상이요. 아, 그러니까 나를 아는데 좋아하진 않나 보다.
<clears throat> 저기 혹시 그러면 방울이 알아요?
예, 알죠.
지방울이!
아유, 그 정도까지 그래. 저희 집 강아지 이름이 방울인데요. 왜요? 춥다야. 창문 닫아라야.
오, 아까 그 친구는 너를 전혀 알아보지 못했지만 방울이TV가 그래도 굉장히 핫한 채널이네.
아이, 모두 딸랑이들 덕분이지 뭐.
<clears throat> 저 방울 친구, 혹시 그러면 나 유튜브 하는 것 좀 도와줄 수 있어?
어? 오, 유튜브를 도와달라고? 혹시 다른 친구들한테도 물어본 적 있어?
다른 친구가 없다니까. 다른 친구가 없어. 20대 얘기하고 있잖아.
아, 맞다. <laughs> 그러면은 도와줄 친구도 없고 그냥 친구도 없고 아예 친구 자체가 없으니까 내가 도와줄게.
잔인한 녀석. 자, 그럼 이제 뭐부터 하지?
아, 일단은 무슨 컨텐츠를 할지를 정해야 될 것 같아. 컨텐츠 회의를 해보자.
아, 그거라면 걱정하지 마. 내가 이미 생각해봤거든.
어, 뭔데?
바로 게임 컨텐츠야.
오, 게임 좋은데? 그럼 바로 시작하자!
<laughs> 그래, 바로 시작하자.
아!
시작하자.
어? 네가 말한 게임이 보드게임이었어?
이거 완전 재밌는데?
아, 근데 자비야, 게임은 아무래도 컴퓨터로 해야 사람들이 많이 볼걸?
아, 그래? <laughs> 내가 잘 몰라가지고. 아, 그러면 유튜브 수익을 올려가지고 컴퓨터부터 사자.
컴퓨터가 없어?
없는데? 아, 그럼 컴퓨터를 살 유튜브 수익은 뭘로 올리지?
다른 걸 생각해보자.
역시 40만 유튜버의 발빠른 대처. 훌륭해! <laughs>
야, 자비야.
응.
너 다른 컨텐츠 생각한 건 없어?
아, 요즘 내가 푹 빠진 컨텐츠가 있어.
어, 뭔데, 뭔데?
바로 몰카 컨텐츠야. 오, 야야야야.
오, 어?
네가 나 몰카 좀 같이 찍어주면 안 돼?
아, 근데 내가 몰카를 직접 해본 적은 없어. 맨날 당하기만 하지.
그래?
응.
아, 그러면은 내가 미리 알려줄 테니까 리액션만 해줘.
야, 그거 완전 주작이잖아.
아, 원래 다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아, 주작 싫은데? 안 돼!
에이.
어, 야, 화났냐? 어디가?
내 인생에 걸린 일입니다. 부탁하겠습니다, 방울 선생님.
예, 알겠습니다.
헤헤?
뭘 어떻게 찍을 건데?
나한테 다 생각이 있어.
어.
네가 일단 그네를 타고 있고 내가 강도인 척 이 모자를 쓰고 다가갈 테니까 네가 깜짝 놀라면 돼.
어.
알았지?
아, 나 그런 거 진짜 못하는데.
에이, 진짜.
어, 야!
제발 내 인생이 달린 일이야. 부탁할게.
어, 알겠다, 야.
그러면 카메라 이쪽에 설치할 테니까 나중에 놀랄 때 여기 보고 놀라야 돼.
알았어.
준비됐어?
어, 준비됐어.
오케이, 그럼 바로 시작한다.
응. 룰루. 그네 엄청 재밌다. <laughs>
야, 손들어! 나는 강도다! 너 살고 싶으면은 너 돈과 친구들의 연락처를 내놔라.
야, 알겠습니다요. 아유.
아, 야, 카메라 저기 있다니까 저길 봐야지.
어?
다시.
어.
자, 돈과 연락처를 내놔라.
알겠습니다.
그래, 빨리 내놔라.
잠시만요. 연락처를 드리겠습니다.
헤헤헤.
경찰이죠? 여기 노인네 강도가 나타났어요. 빨리 살려주세요.
아, <laughs> 야, 나 자비야, 자비.
아이고, 깜짝이야.
야, 이거 모두 몰카라고, 몰카. 저기 봐.
아, 뭐야, 말썽꾸러기, 말썽꾸러기.
몰카 대성공.
누구?
<laughs> 야, 됐다.
어, 됐어.
내가 한번 확인해 볼 테니까 기다리고 있어.
어, 야, 나 진짜 잘했지? 말썽꾸러기 좋았지? 어. 야, 어떡해.
<laughs> 야, 너 연기 완전 잘한다.
그치? 야, 막상 하니까 재밌다, 야.
<laughs> 야, 완전 고맙다. 이제 이거 가서 빨리 올리자.
그래.
당신을 강도 혐의로 체포합니다.
야, 너 설마 진짜 신고한 거야?
미안하다, 야. 내가 과몰입해가지고는.
빨리 가시죠.
아니, 저희 그런 게 아니거든요.
경찰서 가서 얘기하세요. 경찰서 가서.
아니, 야, 잡을 친구!
자, 자비야. 아, 이것도 몰카지, 그치? 근데 내가 신고한 거 맞는데? 아, 경찰 아저씨들 몰카인가 보다. 야, 재밌게 찍고 와. <laughs> 좋겠다. 미안하다, 야. 전화 잘 받았냐?
어떻게 신고할 수가 있어?
야, 그래도 영상은 건졌잖아.
아, 그래. 영상 건졌으니까 다행이다.
야, 내가 미리 영상도 올려놨어.
뭐? 야, 그건 그냥 올리면 어떡해? 편집해서 올려야 되는데.
어? 그런 거야? 아니, 나는 몰카는 리얼하게 그냥 영상 그대로 올리는 줄 알았지.
뭐? 좋아. 아, 준비됐어?
준비됐어.
오케이, 그럼 바로 시작한다. 야, 카메라 저기 있다니까 저길 봐야지.
어?
다시.
어.
자, 너 모두 몰카라고 몰카.
어!
저기 봐.
아! <laughs> 뭐야, 말썽꾸러기, 말썽꾸러기.
몰카 대성공.
으이구!
<laughs> 야, 됐다. 내가 한번 확인해 볼 테니까 너 기다리고 있어.
야, 나 진짜 잘했지?
어!
말썽꾸러기 좋았지?
어. 난 망했어.
아이, 저기 진정하자고, 친구. 내가 그러면 이번에 출연해가지고 진짜 제대로 도와줄게.
뭐, 네가 어떻게 도와줄 건데?
같이 먹방 찍자. 그래도 내가 출연하면은 딸내미들이 좀 와서 봐주지 않을까?
오, 먹방 괜찮은데? 야, 그럼 메뉴는 뭘로 할까?
떡볶이 어때? 엽떡.
떡볶이? 아, 난 매운 거 잘 못 먹는데. 야, 그건 그냥 네가 먹고 싶은 거지?
아, 아니야. 사람들 엽떡 오빠 엄청 좋아해.
그래?
어.
그럼 난 매운 거 못 먹으니까 안 매운 맛으로 시키자.
아, 그래? 그럼 내가 시킬게.
이럴 땐 행동이 엄청나게 빠르네. 야, 이거 안 매운 맛으로 시킨 거 맞지?
아이, 당연하지. 누굴 진짜 맨날 실수하는 사람으로 보나.
야, 40만 유튜버.
아이, 그 정도까지가 뭘.
자, 그러면 시작할게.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안녕하세요, 여러분. 자비TV의 자비입니다. 네, 오늘은 엽기 떡볶이 먹방을 40만 유튜버 방울이님과 함께 하겠습니다.
딸랑딸랑 딸랑딸랑. 안녕하세요, 방울입니다.
<laughs> 네, 오늘 이렇게 떡볶이 먹방을 해볼 건데요. 이게 먹방인데.
아, 미안하다, 야. 내가 장이 좀 안 좋아가지고.
그래. <clears throat> 다시 그럼 갈게.
아, <laughs>
자, 그러면은 저희가 이제 떡볶이를 먹어보도록 할 거.
아이고야.
아니, 저 왜 그러냐?
야, 미안하다, 야. 나 화장실 좀 얼른 갔다 올게. 니 먼저 하고 있어?
아니, 이럴 거면 나 혼자 했지. 네, 여러분들, 방울이 양은 지금 잠시 전화 통화를 하러 가서 저 혼자 먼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엽기 떡볶이인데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어떻게 먹으라는 거야? 야, 좀 소리 좀 안 나게 할 수 없니?
미안하다, 야. 얼른 먹고 있어.
그걸 듣고 어떻게 먹어? 이젠 진짜 괜찮은 거 맞지?
완전 깔끔하게 미안했어.
아유.
<laughs> 어.
자, 그럼 이제 진짜 시작한다. 자, 자비TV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엽떡 먹방을 할 건데요. 40만 유튜버 방울이님과 함께합니다.
예!
자, 그럼 바로 먹어보겠습니다.
네?
오.
와, 오!
응?
왜?
야, 안 매운맛으로 시킨댔잖아. 이거 왜 이렇게 매워?
어? 안 매운맛으로 시킨 거 맞는데? 이거 오리지널이야.
오리지널이 매운 거잖아.
어? 정말? 아니, 난 거기서 먹을 수 있을 만큼 순해서 오리지널인 줄 알았지.
우리 이러고 있네. 야, 안 돼. 여기 와서 대들길 순 없어. <clears throat> 너 빨리 먹어. 네, 다시 먹어보겠습니다.
근데 나 다이어트 중이라.
이거 먹방하자며!
내가 다이어트 중이라는 사실이 글쎄 변기에 앉아있다가 딱 생각이 나더라고. 야, 화났냐?
제발 좀 도와주라. 내 인생이 걸린 일이야.
알겠어.
우와, 이게 이게 정말 맛있네요.
아, 그쵸?
네, 방울님도 맛있게 먹고 있나요?
아, 그럼요.
너 뭐하냐?
야, 맛있는 거 원래 아껴 먹잖아. 이렇게 먹어야 더 맛있어 보이지.
아, 치워. 아유, 나 매워서 도저히 못하겠다. 먹방 안 돼, 이거 안 할래.
야, 이렇게 깨작깨작 먹으면은 더 맛있게 느껴져.
깨작깨작 이러고 있네. 먹방도 안 돼, 몰카도 안 돼, 게임도 안 돼.
아휴, 참, 젊은 사람이 참 딱하네.
야, 너 때문이잖아. 잘난 녀석. 에이, 됐고. 나 이제 유튜브 안 해. 그냥 기분 꿀꿀한데 용돈이나 쓰러 갈래.
어, 그래? 얼마나 모았는데?
100만 원 정도?
어? 100만 원? 도대체 어떻게 모은 거야?
친구가 없어가지고 나갈 돈이 없다 보니까 그냥 다 통장에 넣어놨지.
딱하네. 야, 근데 부럽다. 어? 야, 나 대박 콘텐츠 생각났어.
네 말은 이제 기대도 안 돼.
아이, 들어봐봐. 네가 flex 하는 걸 찍어서 올리는 거야. 사람들이 쇼핑 좋아하잖아.
오, flex 컨텐츠? 야, 그거 진짜 괜찮은데?
어? 아하, 나 역시 유튜브 짱이라니까. 야, 빨리 백화점으로 가자. Go go go!
아, 그래. 아, 쟁이! 아이! <laughs> 자비TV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flex 컨텐츠 40만 유튜버 방울이님과 함께합니다.
아, 달라 달라 달라!
네, 오늘 제가 백화점에서 쓸 금액은 바로 100만 원입니다.
와, 엄청난 flex로군요!
<laughs> 자, 사장님 여기 플레이스테이션 게임기 하나 주세요.
어, 근데 자기 너 플스 사면 안 될 것 같은데?
아니 왜?
왜냐면은 안 그래도 너는 친구가 없는데 둘이서 하는 게임을 하면 더 우울해져서 우울증이 오고 말 거야.
아, 그래? 아, 그럼 뭐 다른 데로 가자. 사장님 안녕히 계세요.
그래. 어? 안녕히 계세요!
<laughs> 자, 이번에는 제가 평소에 사고 싶었던 축구화를 사러 왔습니다. 사장님 여기 축구화 제일 비싼 거 주세요. 그 손흥민 선수가 신었던 거.
네, 잠시만요.
근데 자비야, 축구화는 안 될 것 같은데?
왜?
아니, 축구는 여럿이서 하는 게임인데 너는 친구가 없잖아. 그래서 사다 놓고 보면서 우울증에 걸릴지도 몰라.
네가 하는 말 때문에 우울증이 올 것 같은데. 아, 그래 알겠어. 아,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laughs> 자, 이번에는 명품 옷집에 왔습니다. 저 사장님 100만 원짜리 티셔츠 주세요.
저 명품 티셔츠는 안 될 것 같은데?
또 왜? 어? 내가 뭐 친구가 없으니까 너는 입고 나갈 일이 없잖아. 그 옷을 보면 우울증에 걸릴 거야. 이럴 거지.
아, 근데 옷밖에 안 봤잖아.
아, 잘난 녀석. 아니 그러면 돈을 도대체 어디다 쓰란 말이야?
아, 거기다 flex 하면 되겠다.
어디?
아이, 따라와.
아니, 안녕히 계세요.
야, 여기야, 여기, 여기. <laughs>
어? 여기는 보육원이잖아.
응, 맞아. 안녕하세요.
네, 방울이 양 오랜만이네요.
네, 이 친구가 100만 원을 기부하고 싶다 그래가지고요. 제가 데리고 왔어요.
뭐? 기부?
아이고, 정말 훈훈하게 생긴 친구가 마음씨도 너무 예쁘네.
훈훈. 아, 예, 제가 원래 좀 훈훈합니다.
얼른 드려.
아, 좋은 곳에 부탁드립니다.
응. <laughs> 어? 어? 엄마네? 어, 엄마. 오, 알겠어. 엄마가 나 빨리 오라 한다. 나 집에 먼저 가볼게.
고맙다! 좋은 곳에 flex하게 해줘서. <laughs> 아니,
자비 학생, 이건 기부했다는 증서예요. 아우, 기부해줘서 너무 고마워요.
아닙니다. <laughs> 근데요, 저는 100만 원 기부했는데 여기 200만 원이라고 나와 있는데요?
아, 방울이 양도 자비 학생이랑 같이 100만 원 기부했어요.
아, 정말요? 와, 지방울 정말 멋있는 녀석이었잖아. <laughs> 내 구독자들이 이 훈훈한 모습을 보면 카메라가 지방울이 아까 이거.
나 집에 먼저 가볼게.
에이, 잔인한 녀석.